5월 17일 새벽 예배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목사님께서 지방에 장례식일로 다녀오셔서 이제 제가 이 시간 새벽 예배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저희를 불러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이 시간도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또 그 말씀을 놓고서 저희가 또 하나님께 기도케 하여 주시옵시고 이렇게 시작되는 이 하루 온전히 정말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모든 것을 정말로 즐거이 누리며 복되게 보내는 또한 그러한 저희들 성도들의 기쁜 삶이 이 하루 이 자리에 모인 또 예배 영상을 통하여서 예배를 드리는 모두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에베소서 5장 29절과 30절입니다. <clears throat> 에베소서 5장 29절 30절, 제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 316쪽에 있습니다. 네, 5장 29절과 30절입니다. 네, 두 절, 29, 30절 이 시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아멘. 이제 그동안 계속해서 이제 사도신경을 우리가 보아왔습니다. 성부 하나님, 그다음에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에 대해서 이 사도신경이 고백하는 것이 무엇인가, 다시 말해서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그 내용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보아왔었고, 이제 오늘은 이제 그 다음으로 거룩한 공회를 믿사오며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그 고백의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보고자 합니다. 자, 이 고백은 무엇에 대한 믿음을 고백을 하는 것인가 하면은 바로 교회에 대하여입니다.
하지만 교회를 믿사오며라고 좀 쉽게 생각을 하면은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좀 이제 당장 좀 의아하게 생각을 할 것은, 아니 교회에 대해서 믿고 말고 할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라는 생각을 할 것인데, 이러한 이 교회를 믿는다는 그 말을 좀 더 파고들어서 보면은, 말하자면 교회는 이러이러하다는 것을 믿습니다라는 의미가 되며, 조금 다르게 말하자면은 나는 이러이러한 교회를 이제 믿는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 거룩한 공회를 믿사오며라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이제 교회가 이러이러하다는 것에 대해서 내가 믿는다라고 그 교회에 대한 믿음을 고백한다는 사실이 이제 암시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교회는 우리가 그냥 임의로, 그러니까 우리 마음대로 우리 생각대로 이것이다 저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는 교회가 이런 곳이다. 또 우리가 생각하기에 교회는 이제 이러한 곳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사람들끼리 의견을 모으고, 그래서 그 생각, 그 의견대로 만들어가는 그것이 이제 교회가 되는 것은 아니라 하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서 교회라고 하는 것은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란 무엇인가? 또 교회는 어떤 곳인가? 이것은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의견에 따라 이렇게도 되고 저렇게도 됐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의견에 상관없이 이미 어떤 곳인지가, 이미 무엇인지가 결정되어 있다라는 것을 이 사도신경의 고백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교회는 사람들이 주도해서 만들고 세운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일 이것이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라고 한다면은 무엇이 교회인지에 대한 고백, 곧 교회는 이런 곳이라고 우리가 믿사오며라는 그러한 고백은 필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냥 우리가 그때그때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의 교회를 이루어가면 되겠죠. 그러나 그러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매주 우리가 의식하던 의식하지 않던지 간에 교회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이렇다라는 그런 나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사실 스스로 드러내고 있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교회란 대체 무엇일까요? 사람들이 주도해서 세운 것이 교회가 아니라면은 교회는 대체 누가 세운 것입니까? 또 어떻게 존재하게 된 것입니까? 그래서 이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인 거룩한 공회를 믿사오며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어떤 의미입니까?
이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이러한 것이다라고 이제 가르치고 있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라는 곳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공회를 믿는다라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의 아드님께서 그의 성령과 말씀을 통하여서 세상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온 인류 가운데서 영생을 위해 선택하신 참된 신앙의 통일성 안에 있는 공동체를 그분을 위해 모으시고 보호하시고 보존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공동체에 대하여 나는 지금도 그러하고 앞으로도 영원히 산 지체입니다. 조금 말이 이제 복잡하지요. 간단하게 한번 다시 한번 제가 쭉 이어서 읽고 이제부터 하나하나 좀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룩한 공회를 믿는다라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의 아드님께서 그의 성령과 말씀을 통해 세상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온 인류 가운데서 영생을 위해 선택하신 참된 신앙의 통일성 안에 있는 공동체를 그분을 위해 모으시고 보호하시고 보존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공동체에 대해 나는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산 지체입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무엇보다 먼저 교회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모으시고 보호하시고 보존하시는 곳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여 줍니다. 그러니까 아까 했던 질문에 대한 답이 되죠. 이것은 사람이 세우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세워지고 존재하게 되었는가에 대한 분명한 답은 하나님께서 그리고 그분의 아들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말하자면 세우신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에 의하여서 세워진 이 교회는 대체 어떠한 곳인가? 그래서 교회란 무엇이라는 것인가 하였을 때에 교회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인류 가운데에서 영생을 위해 선택을 하신 참된 신앙의 공동체다. 조금 다르게 말해보자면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성도들의 모임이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보통 이런 십자가가 달려있는 건물이 있을 때에 그것을 교회라고 생각을 하기가 쉽지만은 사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공동체, 우리 성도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건물은 사실은 예배당인 것이지요. 예전에 그리하여 요즘에는 그런 표현을 잘 쓰는지 안 쓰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 예배당이라고 표현했던 것은 이 건물이 왜 존재하고 있는지를 사실 정확히 드러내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이 모임이 교회라고 한다면은 사실은 꼭 물리적으로 한자리에 모여있지 않더라도 우리는 교회의 회원으로서 맞아 한 교회에 소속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임이라고 해서 꼭 우리가 이 몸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 있다라는 의미에서의 그러한 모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전부가 어떻게 보면 하나의 공동체 안에 소속되어 있으며 그것을 우리가 여기에 모여 있든지 간에 모여 있지 않든지 간에 변하지 않는 사실입니다. 말하자면 지금 이 자리에 모여 있지 않은 다른 사람들은 우리 공동체 안에 속해 있지 않은 사람들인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디에 있든지 간에 이미 우리는 하나의 교회를, 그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으며 그 안에 소속되어 있는 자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늘 어디에 있든지 간에 공동체를 이루고 있으며 또 어디에 있든지 간에 교회 안에 또 교회로 존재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사실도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 교회 밖을 떠나면은 나는 모임 안에 속해 있지 않는가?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이지요. 하여튼 이렇게 교회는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불러 모으신 성도들의 이제 모임, 그 성도들의 이제 공동체이다라고 하는 것이 일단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인 것이며, 그렇다면 이 교회는 언제부터 존재하였을까? 하나님은 언제부터 이 교회에 대해서 생각을 하셨고 이 교회를 존재케 하신 것인가 라고 한다면은 에베소서 1장 4, 5절의 말씀은 이 교회는 창세 전부터 하나님의 마음 속에, 하나님의 계획 속에 존재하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창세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모든 계획 속에서 누구를 구원하실지, 누구를 자신의 자녀요, 누구를 자신의 거룩한 백성, 곧 성도 되게 하실지를 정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이 사람을 내가 성도가 되게 하겠다, 그냥 그 한 사람, 그 개인을 그냥 변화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셨던 것이 아니라 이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와 그 안에 그 교회의 구성원이 될 사람들이 누군지를 처음부터 생각을 해 놓으셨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하나의 커다란 공동체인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미 정해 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이미 완성된 교회를 자신의 말하자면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머릿속에 그려놓고 계셨던 것이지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자신의 계획 속에 있었던 이 교회를 말하자면 이제 이 역사 속에서 세워 가십니다. 달리 표현하자면은 이 교회 안으로 성도들을 불러 모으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아담으로부터 시작하여서 매 시대 각 지역에서 구원하실 자들을 불러 모으시는 것이지요. 어떻게요? 구약 시대에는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그래서 교회가 성도들의 모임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동체인 이 나라가 이 구약 시대에는 곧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 모으셨고, 신약 시대에 들어와서는 온 세상 각 지역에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를 세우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택하신 자들을 불러 모으고 계시며 그것은 마지막 날까지 계속해서 그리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님의 재림 때까지 모든 시대를 통하여서 불러 모으신 교회, 다시 말해서 불러 모으신 성도들은 주님의 재림 이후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 자리에서 보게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말하자면 송내중앙교회가 있고 다른 교회가 있고 무슨 무슨 많은 교회들이 있었고 또 역사 속에서 쭉 있어 왔지만은 그것이 마지막 날에는 한 자리에서 그냥 여기는 송내중앙교회 모이세요, 저기는 어디 어디 교회 모이세요, 여기는 100년 전에 있었던 교회 모이세요, 그런 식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성도들이 다 한 자리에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게 될 것이며, 그것이 말하자면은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해 오셨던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교회라고 하는 것은 사실 단 하나의 교회만 있을 뿐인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세우신 모든 성도들의 모임, 단 하나만 있을 뿐이고, 다만 그것이 이 역사, 이 시대 속에서는 그냥 여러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러한 교회들을 뭐라고 부르느냐? 지교회라는 표현을 쓰지요. 왜냐하면 그 하나의 주님이 계획하신 그 거대한 하나의 교회에 지금은 부분 부분, 마지막 가지 가지와 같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지교회라는 표현을 사실은 쓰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이제 이 표현이 조금 이제 왜곡되어서 어떤 한 교회에서 이제 분리되어 나아갈 때 이제 그 교회의 지교회다라는 표현을 쓰고는 하지만은 사실 본래의 의미는 이제 이렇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결국 하나의 교회는 결국 무엇인가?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은 천국인 것이지요.
그러니까 천국에서 우리가 보게 될 그것이 그 처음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교회고 그것의 완성된 모습이다. 모든 죄인들이 정말 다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불러 모으신 죄인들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모여있는 완전한 교회로서 지금 그것을 우리는 눈으로 볼 수 없지만은 마지막 날에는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전까지 계셨던 그 모든 성도들은 이미 그것을 보고 계시는 것이죠. 지금 그 자리에서. 자, 그렇다면은 이와 같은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 안에서 우리 개개인은 그럼 어떤 존재인가 라고 할 때에 아까 보았던 요리문답은 우리는 성도로 부름받은 그 순간부터 이 교회의 지체라고 합니다. 말하자면은 이 교회의 일부라고 하는 것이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 한 명 한 명이 교회의 일부로서 교회를 이루어가고 있으며 그것을 지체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즉 성도는 부름받은 그 순간부터 말하자면 교회의 일부로서 교회를 이루는 한 지체로서 존재를 한다는 것이며, 그래서 오늘 말씀 이 29절 이제 마지막에 이제 교회를 말씀을 한 다음에 그 이후에 30절에서 우리는 그 몸의 지체라고, 다시 말해서 교회는 몸이고 우리는 그 몸의 부분 부분인 각 지체와도 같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교회가 아닌 성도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몸이 아닌 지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죠. 그것은 죽은 지체일 뿐입니다. 그런 것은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직 성도는 다른 성도들과의 공동체로서, 말하자면 모임으로서, 단순히 모인다는 의미를 넘어서서 하나로 합쳐져 있는 그 연결된 연합으로서 존재하는 것이며, 성도의 존재 의의는 그것입니다. 교회의 지체인 것에 성도가 존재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실은 내가 성도가 된 그 순간부터 우리의 어떤 마음 자세는, 아, 이제 내가 구원을 받았으니 나 혼자 하나님과 즐거운 시간을 영원토록 보내겠구나라고 그렇게 나아가 버리면은 안 되는 것이죠. 그건 쉽게 말하면 나는 몸의 일부가 아니라 몸에서부터 떨어져 나와 있는 하나의 지체로서 그냥 살아갈 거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늘 전체를, 말하자면 서로를 신경을 써야 하는 것이며, 그러한 우리의 하나됨을 우리는 늘 염두에 두고 또 그 하나됨에 걸맞게 살아가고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모이기에 힘쓰라라고도 하셨던 것이죠. 분명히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미 하나의 공동체 안에 속해 있지만은, 그러나 멀어지는 만큼 신경이 덜 써진다고 우리가 서로 모임, 이렇게 실제로 모여서 아, 우리가 지금 다 하나의 공동체라구나 하는 것을 눈으로 보고 생각하지 않게 되면은 사실은 그러한 우리의 생각은 점차 옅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집 안에서만 예를 들어서 혼자 예배 드린다고 한다면은 과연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신경을 쓸 수가 있겠는가 하는 것이죠. 아, 우리와 같은 다른 성도들이 있고 그들도 나와 하나다. 나는 저들과 하나요. 저들은 나와 하나다. 우리는 하나의 공동체다라는 의식은 당연히 옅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목사님도 예전에 몇 번 말씀하셨지만은 여러 가지 환경이든 무엇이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사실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기에 힘써야 하는 것은 우리의 의무인 것이며, 특히나 이제 요즘에는 시대가 흘러감에 따라서 이제 인터넷이 발달되고 영상이 발달됨에 따라서 영상 예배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하였고, 당연히 피치 못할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하여서 집에서 드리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사실은 그것 자체가 자연스러워지는 것은 바람직한 것은 아닌 것이죠. 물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시대에 맞추어서 이제는 당연히 집에서도 꼭 모이지 않아도 온전히 예배를 드릴 만한 어떤 화면들, 뚜렷한 화면들을 볼 수 있지 않느냐. 또 심지어는 실시간으로 예배의 화면을 송출해 주니 나는 실시간으로 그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게 당연한 시대의 흐름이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지도 모르지만은 사실은 우리의 교회됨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그것은 예배의 본질에서 굉장히 멀어져 있는 것이죠. 공동체에서 떨어져 나와서 나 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다라는 말과 다를 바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또 때로는 교회에서 상처를 받는 그러한 성도분들 가운데에서는 내가 교회 안에 들어와서 상처를 받을 바에는, 그래서 마치 내 믿음이 흔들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마저도 어지러워질 것 같은 이러한 것은 나는 싫다. 그렇다면 차라리 나는 교회를 떠나서 나 혼자 정말 믿음을 잘 간직하며 하나님을 더 바라보며 살아가겠다. 이러한 생각을 하시는 분도 종종 있습니다. 물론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나 아픔들은 이해가 되지요. 그러나 사실 그 역시도 바람직한 모습은 아닌 것이지요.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내가 몸 안에서 떨어져 나가서 나 혼자 지체로 살겠다라는 것은 어떠한 이유가 되었든, 물론 그 상처가 가볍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야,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 이런 식으로 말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렵고 힘든다는 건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은 그러나 교회됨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결국에는 이 안으로 들어와서 함께함에 힘쓰는 것이 바람직하고 사실은 그것이 옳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교회라고 하는 것이지요.
좀 복잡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여기까지 말씀 한번 정리를 하면은, 교회는 사람들이 주도해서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보호하시고 보존하시는 곳이고, 그래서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신 성도들의 이제 모임이다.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 안으로 늘 사람들을 이제 불러 모으셨고 마지막까지 불러 모으실 것이며, 그래서 결국 마지막 날에 우리는 역사 속에 있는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함을 누릴 것이고, 그것은 단순히 그냥 한 자리에 있다는 차원을 넘어서게 될 것입니다. 정말 저 사람과 이제 나는 남으로 여기지 않으며 저 사람과 나는 진짜 하나이구나라는, 마치 한 몸에 붙어있는 지체는 너와 나를 구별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 정도로까지 서로 가까워지며 그러한 어떤 전적인 사랑을, 너와 나를 구별하지 않는, 나를 위해서 너를 어떻게 하는 그런 식의 어떤 구별이 없는 그런 놀라운 사랑까지도 보이게 될 것입니다. 이게 교회이고 이게 바로 오늘 우리들 한 분 한 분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교회에 대한 이 같은 사실 이제 대략적인 설명인데, 대략적인 설명을 드린 이제 결론으로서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결국 우리는 교회됨을 위하여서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말씀드렸듯이 교회는 이게 교회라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생각해서 이게 교회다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교회를 목표로 힘써가자라고 해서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며 교회란 어떠한 곳인지 어떤 곳인지도 이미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정해져 있으니까 우리가 목표로 해서 힘써야 할 것은 그거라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한 교회를 완전하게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뜻하신 바대로의 교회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그 지체된 우리 개개인이 이 하나로 모인 교회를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가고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소홀히 한다면은 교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끼리 정한 목표에는 가까워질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본래 뜻하신 그 교회로부터는 굉장히 멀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쓰면 힘쓸수록, 우리의 교회를 세워가면 세워갈수록 하나님의 교회로부터는 정말로 멀어져 갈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람의 교회, 우리의 교회로서는 완성되어 갈지 모르나 하나님의 교회로서는 오히려 파괴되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런 사람의 교회를 과연 우리는 교회라고 부를 수 있겠는가 생각을 해야겠지요.
이러한 의미를 담아서 우리는 거룩한 공회를 믿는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로 그러한 것임을 믿고 그러한 교회가 있다는 것을 믿으며 교회에 대해 말씀하신 그 모든 내용이 또한 사실이라는 것을 믿기에 우리는 또 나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그 교회를 이루어가기 위하여서 힘쓸 것입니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담아서 이 거룩한 공회를 믿사오며라는 딱 세 마디, 세 단어죠. 세 단어를 사용해서 짧은 단어를 사용하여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이제 교회가 이러한 곳이라면 이러한 교회됨을 믿는 우리는 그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어떠해야 되는가, 또 무엇을 해야 하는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거룩한 공회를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또 우리의 뜻대로 세워 나아가는 것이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계획해 오셨고 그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시며 그 뜻 가운데서 오늘 우리를 부르셔서 이 하나의 공동체 안에 한 몸의 지체로 또한 세워주셨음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교회를 믿는 자로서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함께 힘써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뜻하신 그 교회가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며 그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힘써야 한다는 것을 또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짧은 고백 속에 담겨있는 정말 깊은 그 믿음을 우리 모두가 공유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서로를 더 이상 남으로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바로 나와 한 몸 된 한 지체라는 것을 생각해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모두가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서 정말 한 몸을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이루어가기 위해서 힘쓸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이 시대에 이 지역에 이 하나님의 한 몸을 또한 세워주신 그 하나님의 뜻이 저희들 모두를 통하여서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